제스파 안마의자 오 종 찐후기 영상입니다. 듀얼, 컴포르테, 터치바디, 엘라이나, 소노디아를 비교하고 설치 후기를 다룹니다. 오 위입니다. 제스파 지오테르 듀얼 안마의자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전문 기사님의 방문 설치와 부드러운 러그까지 함께 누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. 온 가족의 건강을 위한 프리미엄 안마의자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제스파 컴포르테 안마의자로 편안함을 누려보세요. 육십사 퍼센트 놀라운 할인가로 원가 사백오십만 원의 안마의자를 백오십구만 원에 만나보세요. 모던 그레이 컬러의 러그까지 더해져 더욱 아늑한 휴식 공간을 완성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제스파 터치바디 밸런스 제트피 구사삼 놀라운 할인. 시원한 안마의자를 육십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오십이만 원 상당의 제품을 십구만 사천 원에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제스파 엘라이나 에이아이 안마의자가 놀라운 혜택으로 고급스러운 살구색 안마의자를 육십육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인공지능 음성인식, 편리한 조그다이얼, 방문 설치까지 편안함과 힐링을 선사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제스파 소노디아 안마의자 플러스 러그 세트 놀라운 혜택으로 만나보세요. 육십육 퍼센트 파격 할인, 밀크브라운 색상의 고급스러운 안마의자와 브라운 러그가 당신의 공간을 편안하고 아름답게 만들어드릴 거예요. 지금 바로 백칠십구만 원.